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EBS final 실전모의고사 칠 회 십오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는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 추적 문제입니다. 초항이 일이고 아홉 번째 항이 영이군요. 그러면 초항이 주어져 있으니까 순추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항이 영이 될 때까지 중간중간 단서 체크하면서 가겠습니다. 일단 첫, 첫 번째 항이 에이원이 일입니다. 에이원이 일이면 두 번째 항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영 이상이면 빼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k 하고 표현되고 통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k 하니까 일이고 다시 양수가 됐군요. 그러면 에이 삼 체크해 보겠습니다. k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k 더하기 일분의 k를 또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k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k가 되는군요. k가 일일 때, 일일 때 아닐 때 체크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k가 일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k가 일이면 이제 더해주는 값이 뭐가 되겠습니까? 더해주는 값은 이가 되고 빼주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이원은 일이고 에이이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일 빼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삼은 어떻게 나타나죠? 에이삼은 이분의 일, 영 이상이니까 또 이분의 일을 빼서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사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에이사는 영, 영 이상이니까 빼기 이분의 일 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군요. 에이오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이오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 하면 이분의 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육 체크해 보면 이분의 삼, 영 이상이니까 다시 빼기 이분의 일, 영보다 영 이상이니까 빼기 이분의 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하고 나타납니다. 여기 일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일이 왜 중요하죠? 에이원이 일이고 에이육이 일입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 어떤 뜻이 있습니까? 주기성을 띠는 수열이 되겠습니다. 주기는 오가 되겠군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보세요. 에이육이 일입니다. 그럼 여기가 에이육입니다. 그럼 여기 에이칠, 에이팔, 에이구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구가 에이사랑 같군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우리 에이구 어때야 됩니까? 에이구는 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에 맞지 않는군요. 그럼 우린 여기서 뭘 찾았습니까? K는 이 이상이다 라는 사실을 찾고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K는 이 이상이 되겠군요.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K는 이 이상인 걸 체크를 하고 다시 한번 진행을 하죠. 어디서부터 진행하겠습니까? 에이삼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에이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이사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일, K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K가 음수가 됐으니까 더하기 K분의 K 더하기 일을 하겠습니다. 통분해서 대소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은 k 마이너스 k제곱이고 오른쪽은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하고 분자가 나타나겠군요. 그러면 삼 케이 더하기 일이니까 영보다 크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k, k 더하기 일분의 삼 케이 더하기 일이 양수니까 어떻게 하죠? 맞습니다. k 더하기 일분의 k를 또 빼주겠습니다. 또 통분 한번 해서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돼? 이쪽은 마이너스 k제곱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일하고 나타나겠군요. 이거 대소 비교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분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분자 여기 대칭축이 몇이죠? k에 대한 이 차 함수고 대칭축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분의 삼 우리는 k가 이 이상일 거라 이쪽만 한번 체크해서 언제 양수고 언제 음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일에 대해서 k가 이일 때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이, 육 더하기 일 영보다 크군요. k가 삼일 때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일 영보다 크군요. k가 사 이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k가 사 이상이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겠군요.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k가 이일 때 삼일 때 한번 나누어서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k가 이일 때 먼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k가 이입니다, 여러분. k가 이면 더해주는 값이 몇이죠? 이분의 삼이고 빼주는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일이 몇이었죠? 몇이었죠? 일이었습니다. 에이 이는 일 빼기 영 이상이니까 삼분의 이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이 되겠군요. 에이 삼 체크해 보겠습니다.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를 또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는군요. 이제 음수가 됐습니다. 그러면 에이 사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이분의 삼을 더해줘야 되겠군요. 일 하나 일로 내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영보다 크군요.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에다 어떻게 해줍니까? 또 빼기 삼분의 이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오는 이분의 일이 되겠군요. 에이 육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이 육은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를 또 해주긴, 해주겠군요. 이거 음수입니다. 그러면 에이 칠 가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에다 뭐 해줘야 되죠? 이분의 삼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더하면 이고 일 더하기 삼분의 일 하고 남겠군요. 그렇죠?
오른쪽에 이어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팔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에이 팔은 어떻게 되죠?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이가 남는군요. 어, 에이 구 한번 보세요. 삼분의 이에 삼분의 이를 빼니까 에이 구 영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렸던 에이 구 영이 나왔군요. 그럼 한번 보세요, 여러분. K가 이일 때 에이 구가 만족됩니다. 그러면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까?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수열의 합을 구하는 거라 K가 이인 경우 삼십까지 나열해서 수열의 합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오른쪽 화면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화면을 정리하고 왼쪽에 썼던 것을 다시 오른쪽에 옮겨 썼습니다. 그래서 왼쪽도 지우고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왼쪽 화면 좀 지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에이 구가 영인 거 찾았습니다. 여기까지 규칙이 보였습니까? 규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십까지 가는 동안 규칙이 보이길 바라면서 조금 더 나열해 보겠습니다. 에이 십구 해 보겠습니다. 에이 십은 에이 구가 영 이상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주겠습니다. 영 빼기 삼분의 이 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군요. 에이 십일 해줍니다. 이제 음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더하기 이분의 삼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죠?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군요. 에이 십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에 빼기 삼분의 일을 해주겠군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에이 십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십삼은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인데 영 이상이니까 빼기 삼분의 일을 하겠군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십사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주고 더하기 이분의 삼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드디어 일이 나왔군요, 여러분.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이 나왔습니다. 왜 일이 나오면 좋죠, 여러분? 에이 십사가 일이면 여기 에이 일 일입니다. 그러면 주기가 몇입니까? 주기가 십삼이란 뜻이군요. 우리 삼십까지 더해야 되는데 십삼이 주기니까 십삼까지 더해서 두 배 한 다음에 그러면 이십육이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해서 위에 있는 네 개의 항들을 더 더해주면 좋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일에서 십삼까지 더해야 되는데요. 최대한 간략히 더해보겠습니다. 삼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지워지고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지워지는군요. 그 다음에 지울 수 있는 수를 최대한 이렇게 지워보겠습니다. 더 이상 수가 지워지질 않는군요. 그러면 왼쪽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오면 일이 몇 개 있습니까? 일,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군요. 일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 더하기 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뭘, 뭘 체크하죠? 이분의 일 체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습니다. 넷, 네 개까지 있군요. 이분의 일이 네 개 있으면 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뭘 체크하겠습니까? 남은 수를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 쭉 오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하나 있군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해주겠습니다. 계산하면 오 빼기 삼분의 이가 되겠군요. 이거 몇 배 한다고 했습니다. 했습니까? 두 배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십 빼기 삼분의 사가 되겠군요. 어, 그 다음에 우리 뭐 한다고 했습니까? 어디까지 더한 겁니까? 스물, 스물여섯 가지 더한 겁니다. 그러면 이십육까지 왔으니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고 이렇게 네 개의 항을 더해줘야 되겠습니다. 이 네 개의 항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거 그대로 지워지고 이 부분, 이 부분 더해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면 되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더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하고 나타나겠군요. 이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더해주면 몇이죠? 이거 이거 더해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일, 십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 더하기 육분의 오가 되겠군요. 그러면 육분의 육십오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육분의 육십오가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제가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초항이 주어져 있어서 순추적했습니다. 중간중간 단서를 체크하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어, 자신감을 갖고 나열해 보시면 제일 좋다고 했습니다. 어, 이 문제를 끝으로 이십사 학년도 EBS final 실전 모의고사 칠 회분 설명을 다 마치겠습니다. 관심 보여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